2025년 3월 19일 수요일 새벽 잠언. 1. 하나님 때 지나면 다시는 없다. 2. 하나님 말씀하시길 한번 하고 지나간다 하셨다. 그때 같이 해야 한다. 같이 행한 자 영원토록 복이 있는 자다. 3. 매일 때가 지나가고 있다. 그날 하나님은 보낸 자와 행하며 가신다. 마음의 눈을 떠서 보아라. 4. 하나님도 주도 따르는 자에게 뜻이 있으면 그가 몰라도 이끌어 오셨다. 후에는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5. 지혜로운 자는 지금 행하고 미련한 자는 미룬다. 6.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시대 그 보낸 자를 통해 행하신다. 자기도 때가 됐다. 같이 따라 행치 않는 자는 미련해서이거나 몰라서다. 보낸 자가 그동안 제대로 가르쳤으나 자기 주관대로 살아서다. 7. 자기 때도 하나님 때도 한 번이다. 또 온다면 다른 시대 다른 것이 온다. jms정명석 목사님 새벽 말씀.